제가 할까요? 네. 먼저? 아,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이러한 윤석열의 내란과 관련된 일들이 일어나고 내란 선동을 이어지는 가운데에서 그것을 전위대 역할로서의 김민전 의원이 이 역할을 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비판과 비난을 받아야 되는 거고요. 그것은 책임져야 될 의원으로서 의원직 사퇴를 정식으로 저희가 야육당이 요청하게 된 겁니다.
예, 조국혁신당 원내수석부대표 정춘생입니다. 저는 어저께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과거의 기억들이 소환되면서 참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대학로, 아, 대학로 대한극장 충무로였을 거라고 기억, 기억합니다. 그때 백골단의 진압에 김귀정 열사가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구십 년도에 명지대 학원자주화 투쟁을 외치던 강경대 열사가 백골단의 쇠파이프에 맞아 사망했습니다. 어떻게 정치학자라는 사람이, 정치학 박사라는 사람이 백골단이 무엇인지 그리고 반공청년단이 무엇인지 모를 수가 있습니까? 몰랐다면 뇌가 없는 것이고 알아도 했다면 제정신이 아닙니다. 국민의힘은 국회가 제명하기 전에 스스로 김민전 의원을 제명해야 됩니다.
예, 진보당 비정규직 노동자 의원 정혜경입니다. 어, 특히나 그때 당시에는 경찰이었습니다. 경찰 조직의 백골단이었고 지금 김민전 의원이 데리고 온 이 백골단이라고 하는 정체는 민간 테러 집단입니다. 어떻게 국회의원이 민간 테러 집단을 어, 옹호하고 동조하면서 할 수 있는가? 이것은 국회의원으로서 자질이 전혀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국회의원으로서는 제명을 시켜야 하는 것이고 우리는 김민전 의원의 제명으로 독재 망령이 되살아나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백골단을 소개하면서 뒷전에 서서 흐뭇하게 바라보던 김민전 의원의 웃음이, 그 표정이 저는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십이월 십사일에 쿠데타 성공을 기념하면서 웃음을 지우지 못했던 전두환과 그 추종자들의 사진도 겹쳐 보였습니다. 음, 여전히 십이월 사일에 쿠데타 성공을 기념하며 윤석열과 함께 사진 찍지 못한 것을 아쉬워하는 세력이 이곳 국회에 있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김민전 의원은 내란 세력 발본색원의 어, 출발점이 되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반드시 김민전 의원 국회가 제명해야 하고 그 제명을 해내야 이곳 국회에 준동하고 있는 내란 세력을 뿌리 뽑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네, 사회민주당 대표 국회의원 한창기입니다. 저는 이번 김민전 의원의 행동, 행동에 대해서 다른 인식을 갖게 됐습니다. 실제로 거기에 왔던 청년들이 무장한 사적 폭력단체로 보기에도 어려웠습니다.
실제 기독교, 극우 기독교 종파에 소속돼 있는 청년들의 모습이 비쳤습니다. 그들은 디씨 등 극우 청년들의 놀이처럼 지금 이 내란 사태와 그리고 백골단과 반공청년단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게 더 끔찍합니다. 실제로 이 청년들을 그 유희처럼, 폭력을 유희처럼, 이 내란을 유희처럼 만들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정치인이라는 것이 끔찍합니다. 야육당의 이 제명 촉구 결의안에 앞서 최소한 내란 잔당, 위헌 정당의 길로 가지 않겠다고 하면은 국민의힘은 바로 이 제명안에 찬성하시고 관련돼서 같이 석고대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소중한 의견 구독 후 댓글로 작성해주세요.
이상입니다.